안녕, 친구들. 오늘은 재개발 지역 신축빌라 투자의 핵심 포인트, 권리산정기준일에 대해 알아볼 거야. 대박 중요하니까 집중. 먼저 권리산정기준일이 뭐냐면 재개발 지역에서 누가 조합원이 될 수 있는지, 그리고 보상을 받을 수 있는지 결정하는 기준이야. 이날 이전에 부동산을 사야 조합원 자격이 생기지, 아니면 그냥 현금 청산 대상. 조합원이 되면 뭐가 좋냐고. 새로운 아파트를 우선 분양받을 수 있고 시세 차익도 노릴 수 있지. 하지만 기준일 이후에 사면 현금 청산만 받게 돼. 예를 들어서 내가 산 아파트가 재개발되면 현금으로만 보상받는 거야. 실제로 어떤 일이 있었냐면 김모 씨는 기준일 이후에 빌라를 사서 조합에 가입 못하고 현금 청산만 받은 거야. 엄청 손해봤겠지. 그래서 재개발 지역에 투자할 때는 꼭 권리산정 기준일을 확인해야 해. 오늘 꿀팁 잘 기억하고 성공적인 투자하자. 구독, 좋아요 눌러줘. 어때? 정말 재밌고 유용하지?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.